샬롬! 안녕하셨어요. 지난주에 올린 지금까지 지내온 것 연습 많이 하셨나요? 오늘은 먼저 지난주에 했던 거 한번 복습으로 한번 연주해보고 이번 주에는 희망의 속삭임 배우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했던 거 한번 기억 되살려 보시고요. 왈츠니까 하나, 둘, 셋은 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기억나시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코드 6개 나오는 거 한번 연습해보고 하겠습니다. C부터 시작. C, 둘, 셋, C, 둘, 셋, A 마이너 둘, 셋, A 마이너 둘, 셋, E, 둘, 셋, E, 둘, 셋, D 마이너 둘, 셋, D 마이너 둘, 셋, F, 둘, 셋, F, 둘, 셋, G7, 둘, 셋, G7, 둘, 셋. 이렇게 6가지 코드가 나왔었죠. 자, 그러면 악보 보고 우리 다 같이 지난주에 했던 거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시작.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2절. 몸 많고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부으듯이 오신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엄한 산길 안에서 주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달리라. 반주.
3절 주 다시 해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많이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을 떠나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예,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희망의 속삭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오는 코드는 C 코드, F 코드, G7 코드, A 마이너 코드, 또 D7 코드, 그리고 G 코드가 나오는데요. G 코드는 그냥 G7을 잡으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이 곡도 먼저 한 거랑 똑같이 4분의 3박자 왈츠곡이에요. 네, 이번에 왈츠 이 곡은 첫 박자는 C 코드 칠 때 C 코드는 3번 줄, 3번 줄을 친 다음에 또 1, 2, 3번 줄을 두 번 칩니다. 그래서 쿵, 짝, 짝 이런 리듬이 되겠어요. F 코드 할 때는 4번 줄을 치고 또 1, 2, 3번 줄을 칩니다. 쿵, 짝, 짝, 쿵, 짝, 짝 이렇게 되겠어요. G7 코드 칠 때는 4번 줄을 먼저 하나 한 다음에 1, 2, 3번 줄 짝, 짝, 쿵, 짝, 짝 이렇게 되겠어요. 또 A 마이너 코드 칠 때도 4번 줄을 먼저 튕긴 다음에 1, 2, 3번 줄 짝, 짝 이렇게 A 마이너 이렇게 치면 되겠어요. 그리고 D7 코드는 또 우리 D7 코드는 이게 약식으로 이렇게 4번 줄하고 2번 줄을 누르잖아요. 이때 근음은 4번 줄 이렇게 치시면 되겠어요. 쿵, 짝, 짝. 그러면 다시 C 코드만 3번 줄을 치는 거예요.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C 코드 3번 줄 튕긴 다음에 1, 2, 3번 줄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네 번씩 합니다. F 코드 4번 줄 쿵, 짝, 짝, 쿵, 짝, 짝, G7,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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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마이너, D7, 번, 세 번 이렇게 치겠습니다. 예. 그래서 희망의 속삭임은 악보가 두 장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왼편 쪽 악보 할 때는 쿵, 짝, 짝 하고요. 또 오른쪽에 악보에 후렴이 나오거든요. 속삭이는 앞날의 보금자리, 거기 나올 때는 우리가 아르페지오 주법을 쓰겠어요. 아르페지오는 이 음을 한음 한음 이렇게 퉁겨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4번 줄 손가락이 4, 3, 2, 1, 1, 2, 3, 4 줄을 손가락은 새끼손가락 빼고 1, 2, 3, 4를 사용하겠어요. 그래서 줄이 4번 줄, 3번 줄, 2번 줄, 1번 줄을 손가락은 엄지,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이렇게 4개에서 4, 3, 2, 1 이렇게 해서 분산화음 아르페지오를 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개씩 연결해서 해요. 4, 3, 2, 1, 그 다음에 2, 3. 첫 번째 박자가 4번, 3번, 두 번째 박자는 2번, 1번 줄, 세 번째 박자는 2번, 3번 연결해서 하면 4, 3, 2, 1, 2, 3. C코드 잡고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4, 3, 2, 1, 2, 3, 4, 3, 2, 1, 2, 3, 4, 3, 2, 1, 2, 3, 4, 3, 2, 1, 2, F, 4, 3, 2, 1, 2, 3, 4, 3, 2, 1, 2, 3, 4, 3, 2, 1, G7 코드 4, 3, 2, 1, 2, 3, 4, 3, 2, 1, 2, 3, 4, 3, 2, 1, 2, 3. 네, 이렇게 해서 오른쪽 그 후렴 부분은 아르페지오 분산화음으로 연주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주하고 후주가 나오는데요. 거기는 멜로디는 우리 함께 영상 찍는 우리 권사님들이 해주고 우리는 전부 다 스트로크로 하겠습니다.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짝 이렇게 전주, 부분 스트로크, 그리고 앞에 부분도 스트로크, 또 속삭이는 이제 후렴은 아르페지오 이렇게. 그리고 그 후렴 아르페지오는 도돌이에요. 속삭이는 앞날의 보금자리, 거기는 도돌이가 있거든요. 이거 두 번 연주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또 2절로 가겠어요. 그래서 우리 악보를 보면서 우리 조금 느린 템포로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자, 전주 C코드입니다. 하나, 시작. 시작. 눈앞에 버린다. 2절. 저녁놀 솟아나며 어둠이 찾아와도 정점에 비거리 모여 이 밤도 명랑하다. 나의 마음 잠들어도 찬 아침 햇빛 창문을 열어주니 아르페지오 속삭이는 즐거움이 눈앞에 어린다. 도돌이 속삭이는 안달을 보는 자를 즐거움이 눈앞에 어린다. 후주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이중주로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우리 저하고 우리 영상 보시는 우리 시니어 학생 여러분들은 이렇게 아까 배운 대로 쿵짝짝 쿵짝짝 하고 아르페지오 이렇게 두 가지 주법을 하고요. 우리 영상 같이 하시는 권사님들은 멜로디로, 노래를 멜로디로 이 소프라노 알토를 연주해 줄 텐데 그렇게 하는 거 한번 같이 한번 연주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도돌이, 2절, 아르페지오, 도돌이, 후주, 자, 좀 연습하니까 좀 되는 것 같죠? 그래서 열심히 연습하시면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좋은 연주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스트로크하는 부분에서 한 가지 주법이 더 있는데 그걸 지금 말씀드리겠고요. 자, 따라서 하실 분은 하시면 되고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쿵짝 짝 쿵짝 하셔도 돼요. 자, 어두운 밤 지나가고에서 어두운 있죠? 그래, 거기가 어하고 반박자가 쉼표가 있어요. 그럴 거기하고 폭풍우에 거기 부분하고 동력해 이렇게 세 가지 부분에서 쉼표가 나오거든요. 그럴 때는 첫 박자는 C코드를 네 줄을 다 친 다음에 이 줄이 지금 이렇게 떨고 있잖아요. 그거를 엄지 손으로 이렇게 막아주세요. 콩, 어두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두운 밤지나는 또 여전히 4번 줄에다 짱짱 하면 돼요. 그래서 어두운 이렇게. 그리고 동력해도 마찬가지예요. C코드 동력해 거기 나오죠. 그 다음에 한 가지 폭풍우 빼먹었네. 폭풍우에는 G코드, G7 코드 잡고 폭풍우 이렇게 어두운 밤 지나가고 폭풍 내리면은 이렇게 세 군데에서 그 음을 이렇게 묵음시키는 거, 음을 이렇게 끊어주는 거, 그 부분을 세 군데 하셔서 하시면은 약간 더 좋은 표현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열심히 연습하셔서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해요. 샬롬.